여긴 어디지? 안 돼! 저건 과거의 나.
어? 큰 삼촌. 뭐? 영화 사업을 한다고?
안 돼, 요새 영화관 아무도 안 간단 말이야.
뭐? 넷플릭스?
넷플릭스! 내 손 안에 작은 영화관!
아니 삼촌, 이미 그런 거 있어. DVD방.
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!
작은 삼촌. 뭐? 히어로 영화를 제작한다고?
히어로 영화는 유치해서 안 돼.
어벤져스?
Assemble! 헐크, 토르, 캡틴 아메리카, 아이언맨, Let's go!
삼촌, 이미 최고의 히어로가 있잖아.
누구지?
우리의 영웅, 우레메.
가만히 닫아! 우레메가 누군데! 우레메가 누군데!
아, 내가 여러 살렸다.
Oh, good idea. 이젠 내 아이디어.
아니야! 우리 삼촌 거야!